엄마 먹어볼까? 아. 어때요? 맛없죠? 아.
나는
<laughs> 이제 이상해. 아, 이상해. 평소에 먹던 거랑 조금 다르지? 약간 알갱이도 있고 좀 이상하지? 그래도 이제 점점 입자를 늘려나가야 합니다. 아, 먹다 보니 맛있지? 나가. 음, 보이나? 이렇게 보면 고기 같은 것도 있어요. 어제 <laughs> 뭔가 잘못 만든 것 같은데. 싹싹싹싹 다 먹었지요. 다 먹었지요. 은채가 다 먹었지요. 다 먹었지요. 맛있었어? 고마워, 은채. 잘 먹어줘서 고마워. <laughs> 아이, 귀여워.